순수익이 얼마라고요?
백만 원입니다.
네.
시월 이십일까지 꽉 찼습니다.
시월? 지금이 칠월 초거든요.
잘 되는 곳을 막 찾아다녔거든요.
아, 이거는 박수.
네.
<laughs> 이거는 박수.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세모닝콜 세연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한 오피스텔 나와 있거든요. 오피스텔 제가 왜 왔을까요, 여러분? 아주 소액을 가지고요, 단기 임대를 오픈하신 저희 교육생이 계셔가지고 제가 기습적으로 좀 방문을 했습니다. 이분의 순수익은 한 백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어떤 수요층이 있고요, 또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이 단기 임대를 이렇게 잘 운영하시는지 너무 궁금하잖아요, 저희가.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 이렇게 또 소액으로 단기 임대 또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 많이 계시죠. 그래서 이 현장에서 직접 단기 임대를 오픈하신 교육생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 오늘 기대하세요. 채널 고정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눌러보겠습니다.
누구세요?
세연쌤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회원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회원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근데 입구부터가 예사롭지 않아요. 회원님 여기 단기 임대 하는 데 맞나요?
네, 맞아요.
네, 여기 회원님 집 아니에요? <laughs> 우리 집보다 더 좋아.
아니에요. 단기 임대예요. 맞아.
<laughs> 와, 오늘 인테리어 최고입니다, 여러분.
<laughs>
들어가 보실게요. 회원님, 집 구경 한 번만 시켜주세요. 와, <laughs> 와 라는 말이 어, 단전에서 올라오는데요. 야, 너무 예쁜데요. 와, 여기가 원룸이 아니네요.
예, 일 점 오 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와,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오.
네, 안 들어가세요. 제가 제가
<laughs> 다시 할게, 다시 할게. <laughs> 다시 할게. 오, 여기가 거실인데요. Black and white로 굉장히 모던하게 잘 인테리어를 하셨어요. 이거 어떻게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직접 했습니다.
<gasps> 와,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속커튼도 잘 해놓고요. 티비, 어, 소파, 뭔가 스튜디오 같지 않아요? 여기 사진 한번 찍어야 되나요, 회원님? <laughs> 어, 너무 예쁜데? 안방 한번 가볼까요, 회원님? 아유, 너무 아늑하네요. 세상에. 어머, 여기도 black and white로 해서, 와. 네, 이 침구류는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하기 위해서 잠깐 세팅을 해놨죠. 암막 커튼도 잘 해놓으셨고요. 방하고 거실하고 이게 시스템 에어컨이 다 되어 있어서 너무 편한데요.
네.
거의 뭐 인테리어 하는 데에는 이런 소품 말고는 굳이, 그쵸.
들어간 돈이 없어요.
예, 뭐 도배, 장판 이런 거 안, 안 하시죠?
네. 안 했어요.
<laughs> 네. 어떻게 예약은 잘 되시나요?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세요? <laughs> 표정을 보니까 제가 봤을 때 만실이야.
<laughs>
맞나요?
네.
어, <laughs> 네.
<laughs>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 어떤가요? 우리 교육생분이 직접 단기 임대를 운영하시는 곳을 쭉 돌아봤는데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만실로 너무너무 잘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 순수익이 얼마라고요?
백만 원입니다.
네, 맞습니다.
백만 원 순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어, 지금 일하고 계세요? 아니면 이것만 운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일하고 계세요.
네.
근데 이거 운영하시는데 좀 힘들진 않으세요? 일도 하랴, 이거 운영도 하랴.
아니요. 저 맨 처음엔 진짜 고민 많았는데 하고 보니까 아니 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어, 일도 뭐 불편함이 없고 힘든 거 없어요?
없어요. <laughs> 네.
그럼 우리가 앉아서 우리 회원님이 어떻게 순수익을 내고 있고 어떻게 이렇게 만실로 운영을 잘하고 계시는지 오늘 이 꿀팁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님 너무 인테리어도 예쁘게 잘하셨고요. 운영도 잘하고 계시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회원님의 수익 세부적으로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님 여기가 임대인가요? 자가이신가요?
임대입니다. 네.
보증금 얼마에 월세 얼마인가요?
보증금 천에 월 구십입니다.
천에 구십만 원인데요.
네.
입지에 비해서 제가 봤을 때는 임대료가 그렇게 높은 임대료는 아니에요.
예, 맞아요.
그쵸.
네.
구십만 원 하면 좀 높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순수익이 백만 원이나 나올 정도면 수요가 굉장히 탄탄하고 일주일 단기 임대료 받는 임대료가 좀 높다라는 거 여기서 눈치채시겠죠? 자, 그럼 여기에서 또 우리가 들어가는 비용이죠.
네.
월세 구십만 원은 매달 매달 임대인한테 저희가 줘야 되는 비용인 거잖아요.
네.
지출 비용입니다. 그러면 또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있을까요?
관리비요.
관리비가 얼마 들어가세요?
네. 이십만 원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월세 구십만 원에 관리비 이십만 원 하니까 백십만 원의 지출이 있어요. 청소 비용도 들어가지 않을까요?
청소는 지금 여기가 집 근처라 저랑 신랑이랑 번갈아 가면서 둘이 하고 있어요.
어. 네. 와, 셀프로 청소하고 계세요.
네.
어, 대단하시다. 우리 형님 일도 하시는데요. 그럼 우리가 매출이 얼마나 되는지 또 따져봐야겠죠. 자, 여기가 일주일에 얼마 정도 받으세요?
최소는 삼십오만 원에서 많게는 사십이만 원까지 유동적으로 제가 좀 받고 있거든요.
음. 아, 예약률에 따라서 거기에다가 또 받는 비용들이 있죠.
네. 네. 관리비 일주일에 칠만 원이랑 청소비 칠만 원이에요.
음. 그렇게 했을 때 이제 한 달에 계산을 해보면 총 매출이 백구십육만 원. 그냥 제가 단기 임대료를 일주일에 삼십오만 원으로 계산을 했거든요.
네.
그때는 백구십육만 원. 이게 만약에 사십이만 원까지 올라간다면 조금 더 수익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총 한 달 매출이 백구십육만 원이고요. 지출이 백십만 원이에요. 최소 수익이 팔십육만 원이고요. 평균적으로는 딱 얼마 정도 되세요?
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우리 회원님이 월급 외에 백만 원. 사실 우리 회원님 자영업 하시잖아요.
네. 네.
<laughs> 자영업 하는 게 힘드세요? 단기 임대하는 게 힘드세요?
지금 현재로서는 <laughs> 단기 임대가 더 편하고 자영업이 힘듭니다.
<laughs> 어. 아, 저는 단기 임대가 더 힘들고라고 말씀하시는 줄 알았는데 솔직하게 이거 몇 개 더 해서 그냥 자영업 안 하려고요.
<laughs> 네. <laughs>
아까 저하고 그, 그 얘기 하셨거든요.
아, 맞아요. 속마음이 나왔네요.
예, 그쵸. 아직은 조금 더 하세요, 회원님.
네.
<laughs> 왜냐면 안정적으로 고정 수입이 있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섣부르게 내 본업을 저버리고 재테크에만 또 올인하시는 것보다 저는 두 개를 같이 가져간다면 두 개의 수익 구조를 만들어가는 거죠. 그럼 더 빨리 갈 수 있겠죠?
네. 네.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회원님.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순수익 백만 원. 회원님, 여기가 수요층이 어떻게 되나요?
여기가 큰 굵직굵직한 회사들이 많아가지고 회사 직원들이 지방에서 이렇게 일 때문에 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대부분이 그러셨어요.
네.
어, 출장 수요들이 많았는데요. 여기 출장 수요면 보통 일주일씩 있다 가시나요?
아니요, 이 주 이상이고요.
음.
저희가 또 장기로 오시는 분들은 한 두 달, 세 달까지도 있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진짜요?
네.
지금 여기 잠깐 저희가 게스트가 퇴실하고, 그죠?
네, 네, 네.
회원님 청소하러 온 사이에 막 얼른 왔거든요, 제가. <laughs> 얼른 왔는데 언제까지 예약이 되어 있어요?
내일 오시는 분이 있고요.
음.
이분이 이 주 정도 있다가 나가시면 바로 시월 이십일까지 꽉 찼습니다.
음. 네. 시월?
예.
지금이 칠월 초거든요. <laughs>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게 시월 이십일까지 예약이 찼다라고 합니다.
네. 네.
처음에 오픈을 하고 나서 공실이 혹시 있으셨어요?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한 이 주 정도 공실이 있었어요.
어, 있었어요. 왜 공실이 그때 났었을까요?
네. 아, 그때는 사진을 잘못 찍었던 것 같아요. <laughs> 사진을, 네, 사진을 정말 못 찍었어요.
<laughs> 이유를 명확하게 아세요? 어. 어, 사진을 못 찍어서.
네.
제가 단기임대 수업 시간에 말씀드리잖아요.
네.
사진이 좀 중요하니까 사진 잘 찍으셔야 한다.
네.
어, 그래서 아, 사진에 문제가 있구나라고 해서 사진을 교체했더니
네. 그때서부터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세연쌤님 말씀대로 사진이 정말 중요한지 몰랐는데 다시 찍고선 했더니 확실히 네.
네, 그 뒤로 음. <laughs> 어, 어, 확실히 예약이 차죠. 그러면 그때부터는 좀 공실 없이 운영이 계속 되시는 거예요?
하루 이틀 중간에 있, 예, 있고 그리고 거진 그냥 풀박으로 돌았던 것 같아요.
어, 빌 때 있죠, 그쵸? 음. 어, 풀박으로. 와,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우리 교육생분들이 이렇게 단기 임대를 오픈하고요. 대부분이 좀 장박으로 잘 운영을 하시고요. 너무 이렇게 운영을 잘 하시는 걸 보면은, 뭐 저도 물론 단기 임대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지만 너무 대단하시고 뭔가 제가 하는 거랑 다른 느낌? 와, 너무 잘한다. 이게 또 기특하다고 해야 될까요? 자, 우리 회원님이 사진 한 장만으로만 이렇게 운영을 잘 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만실이 될 수 있는 원인이 회원님이 어떤 꿀팁을 가지고 만실로 운영하는지, 자, 여러분들 들어볼게요.
아니.
자, 집중!
다른 건 없고요.
네.
세연 선생님 말씀대로 진짜 잘 되는 곳에 잘하자 이 신념으로 잘 되는 곳을 막 찾아다녔거든요.
어. <laughs> 아, 그랬었어요.
그랬더니 정말 지금까지 잘 되고 있고 시월 이십일까지 풀박을 채울 수 있지 않았을까.
어. 네. <gasps> 그러셨구나.
<laughs>
<laughs> 잘 되는 곳에서 잘하자.
잘하자.
수업 시간에 배웠던 이것을 집중을 하셨군요.
네, 네.
맞아요. 다른 꿀팁은 또 없으세요, 혹시?
인테리어?
어, 인테리어를 좀 예쁘게 하셨는데 회원님이 다 하신 거죠?
<laughs> 네. 네.
인테리어 비용이 아우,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이게 보통 예사롭지 않아요, 회원님? 막 촛불도 켜놓고요.
네.
등이 지금 몇 개인지 몰라요. 제가 과소비하면 안 된다 그러는데 얼마나 들어가셨어요? 솔직하게.
오십만 원도 안 들어갔습니다.
아, 진짜?
<laughs> 네.
<laughs> 소파, 소파도요?
이런 거는 다 지인들한테 다 받은 겁니다.
어, 와. 너무 잘하셨다. 이거는 박수.
네.
<laughs> 이거는 박수.
<laughs>
자, 인테리어 이렇게 소품 채우고 하시는데 너무 큰 돈 들이지 마세요, 여러분. 요즘에는요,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도 있고요. 주변에 돌아보면은 놀고 있는 것들이 많아요.
맞아.
그런 것들 활용하시면 충분히 예약받는데 문제 없으니까 꼭 새 거를 사야 되고 꼭 좋은 거를 사야 되고 모든 구색을 다 갖춰놓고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우선 잘 되는 곳에 들어오셔가지고 잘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 회원님이요, 저한테 경매를 배우러 오셨잖아요. 예, 물론 이 실전반 수업 안에 제가 단기 임대 수업, 우리 소액님들 빠르게 현금을 만드시라고 단기 임대도 제가 수업 때 해드리긴 하지만 아직 낙찰은 받으신 경험이 없어요.
네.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단기 임대를 먼저 하셨어요?
일단은 세연쌤님 수업을 다 듣고 나서 저한테 제일 맞고 잘할 수 있는 게 뭔가 고민을 했어요.
어. 어. 어.
빨리 그냥 현금 흐름을 먼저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먼저 단기 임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네. 음. 아, 지금 만족스러우세요? 한 달에 백만 원 정도 내 부가 수입.
만족스럽습니다.
아, <laughs> 만족스러워.
<laughs>
일 초의 망설임도 없어요. <laughs> 만족스럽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회원님 이 단기 임대 하나만 하실 거예요?
아니요.
어, 뭐 하실 거예요, 그러면 또?
<laughs> 에어비앤비도 관심이 있어서 그것도 준비 중입니다.
어, 네. 그리고 또?
낙팔낙팔 빨리 해야죠.
어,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laughs>
저희 할 게 너무 많아요. 소액으로 낙팔낙팔도 해야죠. 단기 임대도 하나 운영하시면서 또 현금을 빨리 만드셔야죠.
네. 네.
또 단기 임대보다는 조금 비용이 더 들어가긴 하지만 여건이 되신다면 조금 더 현금 흐름의 수익을 높일 수 있는 에어비앤비까지 우리 다 골고루 도전하시는 거예요?
네. 네.
우리 회원님 저한테 경매 배우러 오실 때 투자금 얼마 가지고 오셨어요?
삼천만 원 생각하고 왔습니다.
어, 소액투자 삼천만 원으로 시작을 하시려고 하셨는데 이렇게 단기 임대부터 이제 오픈을 하셨죠.
네. 네.
그 다음에는 저하고 이제 열심히 낙팔낙팔, 예, 해야 합니다.
해야죠. 네.
지금 저기 누구시죠?
네. 저희 동기 언니거든요.
<laughs> 동기 언니, 회원님 오세요.
네.
<laughs> 오세요. 방청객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자, 우리 회원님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세연쌤의 애제자입니다. <laughs>
<laughs> 우리 회원님 오늘 여기 어쩐 일이세요?
친한 동생이고 동기인데 단기 임대를 촬영한다고 해서 제가 왔습니다.
네. 네, 구경하러 오셨습니다. <laughs> 두 분 굉장히 친하시고요.
네.
우리 실전반 수업을 통해서 또 좋은 인연을 맺어가고 있으시거든요. 지금 단기임대 오픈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사실 오늘 좀 구경도 하고 같이 좀 좋은 시간 가지려고 함께 했습니다.
수업을 들으면서 삼 주차에 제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오, 삼 주차에 지방의 소액 아파트 낙찰 받으셨어요. 그쵸? 그게 순수익이요.
천오백 정도?
수업료보다 다섯 배 정도 수익을 내셨네요.
네.
그러면 제가 오늘 우리 회원님한테 미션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돈 버셨으니까요. 그 돈 가지고 우리 단기 임대 오픈하는 겁니다.
네.
아파트 낙찰받고 팔았으니까 또 그 돈 회수해가지고 또 낙팔낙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네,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잘해줄 거라고 믿어요.
네, 계속 지금. 네, 그럼요. 믿고 따라오세요. 우리 회원님들은 저한테 수업을 들으러 오시기 전에 경매를 배우신 경험이 있으세요? 너무 잘하셔가지고 막 삼 주 만에 낙찰받고 막 단기 임대에서 시월 이십일까지 만실 운영하고 있으신가요, 경험이?
아니요, 없죠.
없어요.
저도 없어요.
없으세요.
네.
제가 이제 실전반으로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론적인 것도 배우긴 하지만 저희가 기초적인 것도 제가 다 다뤄드리지만 실제로 실전으로 팍 그냥 핵심이 확 들어가거든요. 어렵지 않으셨어요?
어렵지 않았어요.
어? <laughs> 어.
왜냐하면 유튜브로 선생님 정말 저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어, 네.
그 유튜브당 세 번 정도 복습을 해서 거기서 조금 부족했던 부분이 강의를 들으면서 아, 여기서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아, 연결고리. 저 우리 회원님은 실전반 수업을 들으면서 어렵지 않으셨어요?
그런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핵심에 쿡 찍어서 보시라고, 여기를 집중적으로 보시라고 알려, 네, 그, 네, 알려주시는 게 저같이 정말 저는 경린이거든요.
어, 네. 어. <laughs> 여기, 여기. 어, 이거, 이거. 네. 음. 네.
진짜 우리 세연쌤만 따라하면 잘 되지 않을까 싶어서 잘 따라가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음. 네. 어, 네. 아무거나 따라 하시면 안 되고 수업 시간에 <laughs> 제가 따라만 하세요.
<laughs> 네. 네.
그 부분을 항상 잊지 마시고요. 물건마다 되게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또 평생회원 제도잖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어, 네.
상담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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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연쌤한테 입찰 상담하러 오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네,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laughs>
그쵸? 회원님?
맞아요.
네, 불안해요.
불안해요. 항상 선생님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오세요 여러분. 입찰 상담 이세연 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세연쌤 수업은 수업 외에 나중에 입찰 상담이나 이런 것도 평생 회원제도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럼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마음에 한시름 좀 놓는 것 같아요.
네. 어, 네.
제가.
항상 시장이 바뀌기도 하고 여러 가지 회원님 상황이 바뀌기도 하고 투자금이 바뀔 수도 있고, 그죠?
네. 네.
혼자 다른 길로 가면 안 돼요.
어.
그죠? 그럼 제가 <laughs> 이리 오세요.
<laughs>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잡아드리죠. 음, 맞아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 나도 단기 임대 하나 정도는 해보고 싶은데 좀 걱정되시는 부분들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단기 임대뿐만 아니라 또 낙팔낙팔 하고 싶으신 분들도 조금 용기 내시고 좀 도전하시라고 사랑하는 소액님들께 의미 있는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경매의 일도 모르는 경린이거든요.
네.
아직도 지금 세연쌤한테 계속 얘기를 해야 되고 부탁을 해야 되는 입장이지만 이 단기 임대는 지금 저는 첫 스타트예요.
음. 예.
앞으로는 세연쌤이랑 같이 낙팔낙팔도 할 거고요.
음.
이거를 통해서 에어비앤비나 뭐 어떤 수업도 같이 들을 거고요. 이거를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도 아마 저같이 겁도 많고 아무것도 모르는 경린이 분들이 대부분이고 이 수업을 어떻게 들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저도 여러분 못지않은 고민도 많고 그랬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근데 우리 세연쌤 믿고 이 수업을 듣고 따라만 해주시면 저처럼 이렇게 단기 임대도 할 수 있고 여기 언니처럼 삼 주차에 낙찰도 받을 수 있고 정말 우리 세연쌤만 따라가세요.
네. 네. 어. 네.
<laughs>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아니, 아니, 오셔도 되는데, 오셔도 되는데.
갑자기, 갑자기 사라지는 거.
어, 갑자기 사라지면 <laughs> 뿅이야, 뿅이야, 갑자기. 네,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께 마지막으로 이세연쌤도 의미 있는 메시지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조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게 아니라 낯선 것뿐입니다. 한 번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되고 고민되는 거지, 우리가 이런 일들을 자꾸 해보고 도전하고 하다 보면은 익숙해집니다. 그지 않으세요?
네.
네, 익숙해짐이 있어요.
<laughs>
익숙해지면은 그 어떤 것도 어렵지 않다라는 거, 오늘 이 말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과 함께 용기 내고 도전하자고 힘차게 화이팅 외칠까요?
네.
세연쌤의 화이팅!
따라만 하세요. 화이팅! <laughs> 네.
축하드려요. 와, 축하드립니다.
제가 퇴직 후를 걱정하고 있으니까 딸이 책 한 권을 사다 줬는데 세연쌤 책을 사다 줬어요. 이 책을 읽어보고는 제가 경매에 관심을 느껴서 세연쌤 유튜브를 찾아봤고 그 유튜브를 통해서 교육을 받게 됐습니다.
야. 어.
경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책 한번 꼭 읽어보세요.